찰리 멍거에게 바이앤홀드란 어떤 의미일까요? 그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는지 알 수 있다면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을 보시지요. 우리는 그저 대가리를 쳐박고 최선을 다해 아픔과 뒤풍을 견딜 뿐이다. 그리고 수년이 지난 후 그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가 생각하는 바이앤홀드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느낌으로 바이앤홀드를 접근하시나요? 조금 더 그가 생각하는 buy and hold process를 묘사해봅시다. 첫째, 위대한 비즈니스를 적정 가격에 매수한다. 이 최선의 영리한 전략은 이 주식을 그냥 쥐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자연스레 기업의 earning이 축적된다. 삼. 축적된 earning은 기업 가치를 올리고 자연스레 오르지 말라 영원해도 주가도 상승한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나요? 이번에는 테리 스미스를 보시지요. 참고로 영국인 테리 스미스는 모리셔스에 살면서 펀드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히으키으키오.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 도심에서 벗어나 사는 것도 훌륭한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이즈로부터 멀어지는 것이거든요. 위키도리도 정말 그러고 싶습니다. 사람은 정말 환경의 동물입니다. 워런 버핏이 오마하에서, 테리 스미스가 모리셔스에서 사는 데엔 모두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모리셔스는 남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섬 우측에 있습니다. 테리 스미스 그가 생각하는 바이앤홀드는 무엇일까요? 테리 스미스의 펀드는 이십여 개 종목을 보유합니다. 보유 중인 회사들은 평균 천팔백구십 년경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오래된 업력에 검증된 회사를 선호하는 것입니다. 신생회사 스타트업 따위엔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의 quality 요소는 시장보다 높습니다. 즉 resilience, predictability, gross margin, operating margin, return on operating capital, conversion of profit into cash 등의 요소에서 탁월한 포트폴리오를 보유합니다. 그는 이러한 탁월한 quality 기업들을 보유합니다. 목표 보유기간은요? 이런 기업들을 테리 스미스는 얼마나 보유하려고 할까요? 영원히입니다. 이런 위대한 기업들이라면 테리는 영원히 보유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모리셔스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